자, 19번입니다. 미분한 fx에 대해서 이렇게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이걸 값을 구하랍니다. 일단 분모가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죠. 0으로 가야 되겠죠. 이제 0분의 0꼴인 거니까 결국엔 로피탈 쓸게요. 로피탈. 그러면은 앞에 거 미분, 밑에 분모 미분하면은 0이 1이고요. 이 분자 미분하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 2를 대입하는 거죠. 2의 제곱에 f1, 2의 제곱에 f'1, 요게 2, 2와 같답니다. 그럼 2 제곱 묶었으니까 f1 더하기 f'1 있죠? 거기 나눌 거니까 2분의 2의 제곱분의 2가 될 거니까 2분의 2가 되겠네요. 정답은 2분의 2가 되겠고요. 아니면 이제 이거 구조식을 맞춰가지고 풀어도 상관없어요. 이게 좀 간단하니까. 자, 20번에 보면요. 자, 미분 가능함수 fx에 대해서 f'7 구할 거니까 일단 미분 또 해야 되겠네요. 합성의 미분에 속미분 해야 되겠죠? 3이 들어갈 거고요. 6x-6 되겠네요. 양변에 이제 3으로 나눠볼게요. 나눠보면은 2x-2가 될 거고 f'7이 될 거니까 여기 x 안에다가 3을 대입합니다. 그럼 f'7은 6-2가 될 거니까 4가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21번 갈게요. 자, 점 A에서 곡선 이거에 그린 서로 다른 접선을 그었을 때 요거네요. 이제 요 곡선은 이제 이게 이 곡선밖에 한 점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이 곡선을 대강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접선 하나를 그냥 하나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려주고요. 요 점이 a, 0이 되는 거죠. 여기 접점이 있을 거니까 t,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돼요. t-1, 2의 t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시고요. T-1, 2의 t제곱 빼기 0은 쓰나만 하고요. 평균 변화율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은 거니까요. 그래서 얘를 미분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될 거고요. 2x를 묶어볼 거니까 결국에 이렇게 남겠네요. 그래서 그 접선의 기울기가 2의 t제곱 곱하기 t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2의 t제곱 양수니까 사라질 거고요. 결국에 t-1은 t의 t-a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해봅시다. 전개하면요. T의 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at, 마이너스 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t를 묶어 볼 거고요. 그럼 a 플러스 1에 t가 될 거고요. 플러스는 0이 될 건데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뭐가 나와야 돼요? 이 t가 여기서 이제 t에 대한 여기가 접점의 좌표가 이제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서로 다른 게. 그래서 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판별 0보다 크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걸 여기다 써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합차 공식을 쓰면 될 거니까 여기에서 요거 한번 더 해주고요. 여기에서 한번 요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게 이제 a 더하기 3이 되겠고 얘는 a 마이너스 0보다 크다가 될 거니까 a는 이렇게 될 거고요. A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근데 a 값이 될 수 없는 애예요. 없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지금 그림을 그려보면 요 밑으로는 다 되고요. 여기 위로 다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 1 이렇게 다섯 개가 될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22번 마지막 문제인가요? 자, 22번입니다. 자, 저수지로부터 농사에 사용한 물을 끌어오기 위하여 수로를 새로 설치하려고 했다. 뭐 이런 사다리꼴이 되어 있고요. 바닥면과 옆면이, 이게 단면이네요. 이게 잘랐나 봐요. 그래서 일단 요게 보이니까 단면 넓이 구할 거니까 이 넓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사다리꼴 넓이를. 그러면은 넓이를 구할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잘라 보겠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잘라 보면요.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합동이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요만큼이 이제 요거를 연장을 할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요만큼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요. 여기가. 그럼 요만큼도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여기가 이제 파이 빼기 세타가 돼요. 여기도 파이 빼기 세타가 되고요. 그럼 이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요 길이는 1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네요. 여기는 요 높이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이제 똑같겠죠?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도. 그래서 이제 넓이를 구해보면요. 넓이를 S라고 볼까요? S. 자, 이쪽에다 여기다 쓸게요. 자, S는 요 아랫변인데, 요거를 따로따로 구합시다. 요 사각형의 넓이는 일단 사인 세타가 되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더하기 일단 여기 부분과 여기 합동인 거니까 얘를 띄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붙여 상관없겠죠. 이렇게 붙여버리면 또 하나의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코사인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죠. <coughs> 여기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 그러면은 사인 세타를 묶어버리면, 사인 세타를 좀 묶어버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얘를 미분해 볼게요. 자, 미분하면요. 앞에 거 미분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자, 1만 코사인 세타인데 미분하면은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인데 <clears throat> 여기 코사인이 좀 많으니까 자, 사인 제곱 세타도 코사인으로 바꿀게요. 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면 <coughs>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이걸 좀 인수분해가 되나 보니까 되나요? 마이너스를 묶어버리고요. 그냥 할게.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리고 1, 1 들어갈 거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가 이제 0이 되는 그 코사인 세타가 0이 되는 이제 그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1이 나오겠네요. 근데 이제 정의역의 구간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코사인 세타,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될 건데, 이제 영역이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여기만 보는 거예요. 여기 뚫려 있네. 자, 그러면은 1은 절대 나올 수가 없겠죠. 나올 수가 없겠고, 그 마이너스 2분의 1은 나올 수 있겠네요. 요 사이에 마이너스 2분의 1 쓸 거니까. 그럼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는 세타를 찾으면 돼요. 그럼 세타가 나 찾을 거니까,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일 때가 3분의 파이잖아요. 그러니까 2, 4분면에 있으니까 3분의 2파이가 되겠네요. 세타가. 그러니까 3분의 2파이일 때 <clears throat> 넓이가 최대가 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3분의 2파이를 어딨지 넓이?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대입을 해보니까 자, 사인 S의 3분의 2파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사인 3분의 2파이니까 사인 쓸까요? 사인 3분의 2파이 더하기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코사인 3분의 2파이 이걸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3분의 2파이는 60도로 취급할 거니까 2분의 루트 3인데 2, 4분면 2분의 루트 3 맞고요. 자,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2분의 1이죠. 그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 1에서 2분의 1 뺐으니까.
응? 아니, 곱하는 거였구나. 곱하기였네요. 곱하기. 여기도 곱하기를 바꿔야 돼요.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4분의 루트 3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넓이는 4분의 루트 3이 되는 거예요.